오늘은 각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각은 어떻게 쓸 수 있을지 한번 볼게요. 자, 각은 쉽게 생각해서 요렇게 생긴 이 벌어진 정도를 나타내는 도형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기준점이 있어야 되고 이 기준점으로부터 뻗어나가는 두 반직선이 있어야겠죠. 그래서 한 점 O에서 시작하는 한 점에서 두 반직선이 시작이 돼요. 그러면 이렇게 이 한 점에서 벌어진 반직선에 의해서 이 벌어진 정도를 우리는 각이라고 표현을 하면 되겠죠. 자, 이루어진 한 점에서 두 반직선 OA, OB로 이루어진 도형을 각 AOB로 표현을 합니다. 이것을 기호로 AOB 각 BOA, 이거를 이쪽에 와서 설명해 보면 각 AOB, BOA 이렇게 되겠죠. 둘의 공통점은 뭐죠? 그렇죠. 각을 나타내는 그 점, 이 점이 중간에 표현됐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각 AOB는 간단히 요렇게 각 O 또는 여기 A를 적어준다면 각 A로 나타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름을 붙이는데요. 이 기준이 되는 점을 각의 꼭지점이라 표현하고요. 그 다음에 두 반직선을 각의 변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렇게 얘랑 얘가. 자, 꼭지점 O를 중심으로 변 OB가 변 OA까지 회전한 양을 우리는 각 AOB의 크기라고 합니다. 이 회전한 양, 회전한 도형도 각이라 부르고요. 회전한 양도 이제 회전한 양은 각 AOB의 크기라고 합니다. 각 AOB의 크기가 45도일 때 우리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즉, 각 AOB는 도형으로서 각 AOB를 나타내기도 하고 각의 크기를 나타내기도 합니다. 두 가지 표현이 한 기호로 표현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각 AOB를 적으면 얘가 크기인지 도형을 나타내는 건지 잘 해석을 해야 됩니다. 물론 등호가 있고 이렇게 각 AOB가 60도이다 이렇게 돼 있으면 얘는 반드시 각의 크기를 나타냅니다. 자, 스스로 확인하기 한번 보겠습니다. 각 Y는 각 C고요. 그거는 각 ACB로도 표현이 될 거고요. 각 BCA로 표현이 될 겁니다. 당연하게도 각의 꼭지점이 중간에 반드시 있어야 돼요. 문제 6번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각 A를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각 A는 이렇게 표시가 되겠죠. 각 A는 각 DOC도 되지만 각 COD도 되겠죠. 각의 꼭지점이 반드시 중간에 있다는 것만 알아주시면 됩니다. 각 B 같은 경우에는요. 각 ABO도 되고 각 OBA도 되겠죠. 하지만 이렇게도 됩니다.
각 BABD도 되고요. 각 DBA도 되겠죠. 이런 식도 되지만 이렇게도 볼 수 있다 이거죠. 왜냐하면 요거는 선분이 아니라 반직선을 생각하기 때문에 동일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각의 이름을 붙일 거예요. 각의 이름을 붙이는데 이렇게 일자로 이 평평한 각을 우리는 초등학생 때 180도라고 배웠죠. 여기에 대한 이름을 붙입니다. 바로 평평한 각, 줄여서 평각입니다. 자, 그 다음에 평각의 2분의 1 곤두섰죠. 이게 평평한 데서 이렇게 수직으로 곤두섰습니다. 이때 우리는 수직인 각해서 직각이라 불러요. 그래서 크기가 90도인 각을 우리는 직각이라고 합니다. 직각. 자, 그 다음에 초등학교 때 배웠다시피 직각보다 작은 각을 우리는 예각이라 하고요. 직각보다 크고 180 평각보다 작은 각, 직각보다 크고 평각보다 작은 각을 우리는 둔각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문제 7번 한번 해결해 보겠습니다. 문제 7번은 태양광을 전기에너지로 바꾸는 장치인 태양전지판을 태양광선과 직각을 이룰 때 가장 많은 에너지를 모을 수 있다. 그래서 각 AOB의 크기를 구하시오 됐습니다. 자, 직각을 반드시 이루어야 돼요. 그래야 가장 많은 에너지를 뽑을 수 있답니다. 근데 여기에 지면이 60도네요. 그러면 여기가 전체 180도인데 여기가 60도, 여기가 90도, 남은 각이 30도겠죠. 그래서 정답은 각 AOB의 크기는 30도다. 이렇게 적을 수 있습니다. 자, 맞꼭지각은 무엇일까요? 맞꼭지각은 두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날 때 반드시 직선이어야 돼요. 나중에 문제에 나오겠지만 직선이 아닌 경우는 맞꼭지각이라 하지 않습니다. 자, 이제 맞꼭지각은 무엇일까? 한 만날 때 생기는 이 네 각, 여기가 두 직선이 만나면서 각이 네 개가 생기죠. 요 네 각을 교각이라 합니다. 두 직선에 교차해서 생기는 각이라 해서 교각이에요. 그냥 교각 중 쌍을 이뤄요. 이렇게 마주보는 것끼리 B와 D, A와 C 마주보는 것끼리 우리는 한 쌍을 맞꼭지각이라 합니다. 그래서 각 B의 맞꼭지각은 누구죠? 라고 했을 때 각 D다 얘기할 수 있어야 돼요. 맞꼭지각의 성질은 쉽습니다. 뭐 딱 봐도 직관적으로 같다는 걸 알 수 있겠죠. 요 같다는 거를 한번 증명해 보겠습니다. 일단 각 A와 각 C가 같음을 증명해 볼게요. 자, 일단 여기 각 중에 이 각은 180도를 뜻하겠죠. 그러니까 각 A 더하기 각 B는 180도입니다. 한편 요렇게 한번 볼까요? 요렇게 봤을 때 얘도 180도입니다. 각 C 더하기 각 B도 180도입니다.
그러면 이항, 이 각 B는 크기이기 때문에 이항할 수 있겠죠. 얘도 마찬가지로 이항해주면 각 A는 180도에서 각 B를 뺀 값이고 각 C 또한 180도에서 각 B를 뺀 값입니다. 따라서 이 둘이 같은 거예요. 뭔 뜻인지 알겠죠? 우리는 중학생이니까 반드시 증명을 해야 합니다. 자, 그래서 다 같은 방법으로 각 B와 각 D가 같음을 알 수 있습니다. 반드시 혼자 각 B와 각 D가 같음을 증명해 보세요. 영상 잠깐 멈춰놓고. 맞꼭지각은 크기가 서로 같습니다. 스스로 확인하기 풀어보겠습니다. 각 AOF의 맞꼭지각은 여기겠죠. 여기 각 COD 또는 DOC 또는 각 DOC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각 COE, COE의 맞꼭지각은 얘가 되겠죠. 각 FOB 또는 각 BOF가 될 겁니다. <clears throat> 자, 그렇게 해서 요거는 맞꼭지각이를 얘기할 수 있는 게 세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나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럼 문제 8번 보겠습니다. 각 A, 각 B의 크기를 구하시오 됐습니다. 자, 그러면 각 A와 각 50도는 꼭지각이니까 크기가 같겠죠. 각 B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180도인데 50도를 빼니까 여기 각이 나오겠죠. 그래서 180도에서 50도를 뺀 130도가 정답일 겁니다. 그 다음에 2번입니다. 2번은 여기가 180도인데 60도를 빼고 35도를 빼요. 60도를 빼고 35도를 빼면 이게 120도죠. 그럼 여기 계산하면 85도가 나올 거예요. 그래서 각 A는 85도입니다. 이와 같은 이유로 각 B도 85도겠죠. 왜? 맞꼭지각이니까. 문제 9번 마지막입니다. 각 AOB와 각 COD가 맞꼭지각인지 말하고 그 이유를 설명하시오 됐습니다. 아, 크기가 같으니까 맞꼭지각이다 라고 충분히 쉽게 생각할 수 있지만 여기 자세히 보면 일직선이 아니에요. 맞죠? 살짝 꺾여 있죠? 이 말은 뜻이 뭐냐면 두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나는 경우가 아니라는 거예요. 따라서 맞꼭지각이 아니다. 왜? 두 직선이 직선이 아니라서. 맞죠? 직선이 아니니까. 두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날 때 생기는 교각, 그 교각 중에 각각 마주보는 두 쌍들을 우리는 맞꼭지각이라 했죠. 그래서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